유타에는 아주 멋있는 national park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쪽에서. 빨리 와서 괜찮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Capitol Reef National Park을 가봅니다. South Central Utah에 있는 Capitol Reef National Park은 사계절이고요. Interstate 70번에서 State Road 24번 타고 가도 되고 아니면 Interstate 15번 타고 US 50번을 타고 가도 됩니다. 이 국립공원 안에도 많은 trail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는 Tank Trail을 갔는데요. 2마일 정도 올라가다 보니 거기에 일부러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놓은 것처럼 bathtub 같은 게 있는데요. 지금은 이제 5월 중순이라서 물이 다 말라 있네요. 공원 안에 있는 캠핑장은 이미 다 찼고,
네, 근데 물은 없네요.
그래서 저희는 공원 밖에 있는 산 중턱에 오픈 캠핑장으로 가서 하루 저녁 잤는데요. 새벽 2시쯤 이 바라보는 그 밤하늘에, 새벽 하늘에 그 별들이 너무 크고 아름다워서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미국 안에 있는 큰 national park 안에는 보통 visitor center 옆에 식수가 있거나 아니면 visitor center 안에 필터링 된 식수들이 있는데요. 여기는 visitor center 옆에는 없고 대신 캠핑장에 서 식수를 구할 수 있어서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여행에서는 시간이 좀 넉넉할 것 같아서 양껏 trail을 걸어보려고 생각을 했지만 역시나 늘 시간은 부족했어요.
그래서 다음 기회에 또 계절과 또 날짜를 잘 맞춰서 가면은 이렇게 이번에 못했던 또 trail들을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apitol Reef National Park, 여기도 꼭 가봐야 할 곳 중에 한 곳이고요. 그리고 다음에 다시 한번 가서 더 자세한 trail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